이 세상 살 때에 수고와 슬픔 나그네 인생길 빨리 지나네. 돌아갈 고향은 주님의 나라, 주께서 예비한 주님의 나라. 이 육신 이 생명 하나님 선물, 주께서 오라면 순종뿐이라. 내 영혼 주님께 부탁하고서 평안히 잠들리 주님 품 안에. 어린 양 보좌 앞 성도들 모여 면류관 드리며 영광 돌리네. 영생을 얻은 몸 흰옷 입고서 구원의 찬양을 높이 부르세.
백이십칠 편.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 있음이 헛되도다. 너희가 일찍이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사월 십육일 수요일 사순절 묵상입니다. 오늘은 고난주간 세 번째 날이 되겠습니다. 오늘 함께할 묵상은 평안을 빼앗는 도둑에게 마음을 내어준 죄, 그것 바로 분주함에 대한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시편 백이십칠 편 일 절과 이 절 말씀이었습니다. 이 절 말씀을 읽습니다. 너희가 일찍 일어나고 늦게 누우며 수고의 떡을 먹음이 헛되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시는 자에게는 잠을 주시는도다. 아멘. 예수님은 자신의 공생애 기간에 열정을 다해 하나님 나라의 일을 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에도 소홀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리 바쁘셔도, 아무리 분주한 일정 가운데도 기도하는 시간을 지키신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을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에서 우리는 무엇을 깨달을 수 있습니까? 바로 분주한 삶 가운데 가장 소중한 하나님과의 사귐을 놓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주간을 지나며 특별 새벽 기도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는 시간보다 더 바쁘고 더 분주하고 더 중요한 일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대신하고 있는 우리의 우상된 모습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집을 세우고 성을 지키고 일찍 일어나 늦게 누우며 수고와 노력으로 사는 존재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인생의 수고와 노력으로 열심히 살아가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 수고와 노력 끝에 우리가 그 열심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서 우리가 하나님과 단절되어서 하나님 없이 살, 살아간다면 모든 것은 다 헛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절 말씀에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사는 사람에게 온전한 쉼과 평안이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 앞에 우리 자신을 돌아봅시다. 분주한 삶으로 인해 나의 몸과 마음이 지쳐있지 않습니까? 바쁜 일상 때문에 예수님과 멀어지지 않았습니까? 이 시간 예수님과의 사귐을 소홀히 했던 일을 회개합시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는 주님의 음성에 응답하며 주님 안에서 충분한 쉼과 평안을 맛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묵상을 위한 질문입니다. 분주한 삶 때문에 여러분 혹시 신앙생활을 소홀히 한 적이 있습니까? 함께 기도할 기도의 제목입니다. 하나님, 분주한 일상에서 하나님과 함께 진정한 평안과 쉼을 누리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 실천합시다. 하루 일과 중 하나님과 깊은 사귐을 위한 시간을 계획하고 실천합시다.